지금 약사회에서는 전문 약사 제도라는 부분을 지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스포츠 계통에 저희도 전문 약사를 이렇게 만들어냄으로써 또 국가가 면허를 부여한 그런 국가에 봉사도 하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면서 앞으로 이런 부분도 도핑방지위원회하고 많은 협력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업무 협약을 통해서 한국도핑방지위원회 그리고 대한약사회가 정말 국민을 위해서 옳은 일 그리고 좋은 일을 이렇게 하는 큰 계기가 될 거라고 믿습니다.
현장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약사분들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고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일로 바쁘시고 번거로울 텐데도 불구하고 대한약사회에서 이런 좋은 프로그램을 한국도핑방지위원회와 같이 하기로 해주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기구가 추구하고 있는 공정한 스포츠를 통한 또 국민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것, 그거 못지않게 선수들의 건강을 보호하는 것에 대한약사회와 함께 저희가 맡은 일을 잘 해나가도록 다시 한번 다짐을 드리고.